모든 매물 팔아드리고 찾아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매물왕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청주 가경 아이파크 4단지 아파트 설명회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이번에 지금 아이파크 4차 입주를 시작했거든요. 네. 오늘 지금 영상을 찍는 일 기준으로 보면 4월 2일인데 어제 그러니까 4월 1일 금요일부터 입주를 시작했었는데요. 그래서 한번 설명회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지금 매매 물건은 별로 없지만 그래도 전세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청주에 잠깐 사셔야 되는 분들은 아니면 뭐 가경동에 집이 필요한데 뭐 굳이 너무 올라서 사기는 좀 그렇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지금 전세가 다양하니까 네, 전세가 지금 제일 많습니다. 월세도 별로 없는데 전세가 어마무시하게 많거든요. 이게 왜냐면은 이제 집을 샀으면 이제 잔금을 치러야 되지 않습니까? 이게 집주인 분들도 잔금을 치러야 되는데 네, 잔금 치를 돈이 좀 딸린다. 그러면 이제 전세를 내놓으면 전세금을 가지고 이제 잔금을 치를 수 있으니까 전세가 지금 많은 걸로 또 추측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홍골지구에 위치해 있는데요. 홍골지구는 이제 아이파크 1차, 2차, 3차가 있고 자이아파트까지 있습니다. 이번에 입주 시작할 4차 있고요. 그리고 아이파크 5차도 공사 중이고 이제 6월 달에 아이파크 6차를 분양한다는 소문이 있는데 이거는 저희는 확신을 하지 못합니다. 계속 미뤄지고 있기 때문에 확신은 못하겠는데 그래도 들어온다고 합니다. 7, 8, 9차까지 들어온다고 하고 그리고 아래, 그러니까 홍골지구 아래쪽으로 석곡교차로 아래쪽으로 보면은 그쪽으로도 또 아파트가 들어온다는 얘기가 또 있기도 해요. 그리고 완전히 커진다는 거죠. 아이파크가 12차까지 들어온다는 얘기도 있고 한데 이건 다 확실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또 궁금하시면은 저희 댓글에다가 홍골지구 설명에, 매물왕 홍골지구 설명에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꼭 한번 들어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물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아파트 정보부터 보고 갈 건데요. 간단하게 빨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위치는 가경동 320번지 1원입니다. 그쪽이라는 거죠. 네. 위치는 보시면 지금 2단지 앞이라서 전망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세대수는 총 201세대가 들어오고요. 84 A타입하고 B타입 두 개만 있습니다. A타입에 175세대 들어갔고요. B타입에 26세대 들어갔습니다. A타입이 지금 175세대로 대부분의 세대를 차지하고 있고요. 시공 시행은 모두 HDC 현대산업개발입니다. 네, 위치 보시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또 설명해드렸다시피 홍골지구에 들어오고요. 네, 지금 1단지, 2단지, 3단지 이미 들어와 있고 자이아파트 들어와 있고 지금 5단지도 공사 중이고 그리고 학교가 바로 옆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서현 2초등학교라고 지금 공사를 하고 있고요. 네. 건물이 아직 올라가지는 않았는데 계속 꾸준히 공사는 하고 있다고 네, 하더라고요. 그리고 강서지구가 바로 위에 있어서 이렇게 상권 이용도 편리할 것 같고요. 청주 터미널 상권, 청주 중심 상권에서 빼놓을 수가 없죠. 네.
터미널 상권까지도 가까운 데 있어서 네, 위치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청주 우회도로, 그러니까 3순환도로 지금 보이시죠? 네. 3순환도로 끼고 있고요. 그리고 2순환도로까지 끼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올라가시면은 바로 지웰시티 있고요. 아래쪽으로 내려가시면 이제 뭐 성화동도 있고, 그리고 방통대학 아시죠? 네. 그쪽 충대병원도 가깝습니다. 네. 그래서 청주에 뭐 청주 강 건너, 그러니까 무심천 건너서 동쪽으로 가긴 좀 멉니다. 솔직히. 네. 근데 강을 기준으로 서쪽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기 정말 위치가 좋습니다. 네. 그리고 뭐 일단 청주 흥덕 하이패스 전용 IC 지금 공사 시작했습니다. 여기 지금 착공 예정이라고 하는데 이제 이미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게 옛날 사진이라서 그런데 공사 시작됐고요. 그리고 이쪽에서 하이패스 전용 IC부터 푸르니 환경공원이 있는 데까지, 네, 이쪽까지 이렇게 도로를 뻥 뚫어버린다고 합니다. 지금 공사가 지금 계속 되고 있고요. 이쪽으로 도로가 뻥 뚫리면은 세종 가기도 빨라집니다. 네, 세종도 빨라지고 조치원, 특히 조치원하고 오송도 가기가 정말 좋아집니다. 그리고 세종으로 가는 BRT가 들어온다고 하는 얘기도 있어요. 그래서 정말 위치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단지 배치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동밖에 없고요. 1동, 2동이 있습니다. 네, 1동에 4호 라인만 B타입이고 나머지는 싹 다 A타입입니다. 네, 84 단일 평수입니다. 네, 저희가 아까 또 전망이 또 중요하죠. 네. 요즘에는 뭐 코로나 시국이기도 하다 보니까 밖을 많이 못 나가는 게 현실이죠. 네. 아무래도 그러고 현실이고 또 미세먼지가 나쁘면은 못 나가는데, 그러니까 아무래도 전망이 중요합니다. 근데 지금 아이파크 주변이 다 개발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전망이 좀 막힐 수도 있는데 저희 4단지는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추측이니까 다 믿으시면 좀 곤란합니다. 저희도 네, 틀릴 수도 있기 때문에 추측입니다. 네, 그래서 일단 저희 홍골지구 영상 보시면 아실 수도 있겠지만 이쪽으로 아파트가 들어온다고 합니다. 아이파크가. 그리고 이쪽으로도 들어온다고 하는데요. 지금 전원주택이 이미 즐비해 있는 전원주택가가 있습니다. 전원주택가는 지금 신축 전원주택도 많기 때문에 재개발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전원주택가 쪽으로 전원주택가가 앞에 있으면 그 정도 전망을 일단 확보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 짧게 얘기해 보면은 자이 아파트 앞동들 9동, 10동, 11동은 지금 앞에 전원주택 단지가 보이시죠? 네. 신축도 있기 때문에 여기는 개발이 되기가 좀 어려울 것 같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쪽 전망이 좀 보존이 될 것 같고요. 네, 아이파크 아이파크 3단지죠. 네, 1동, 2동 보시면 지금 앞에 텅 빈 공간인데 여기는 지금 학교 부지입니다. 학교가 공사 중인데 이쪽도 어느 정도 전망은 확보가 될 것 같지만 저층 세대, 그러니까 1, 2동 저층 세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학교가 들어오면 좀 소음이 문제가 또 있을 수도 있고요. 또 애들이 뛰어다니다 보니까 소음과 함께 공사 분진 및 소음도 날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일조량과 좀 가리겠죠. 네. 그 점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이파크 4단지가 전망이 지금 중요한데 1단, 2단지 이미 끝났습니다. 아이파크 4단지 보시겠습니다. 지금 바로 앞에 공고하고 예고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여기는 재개발 안 되잖아요. 네. 공고하고 예고는 재개발이 어려우니까 이쪽 전망은 일단 확보했고요. 이쪽은 아파트 들어올 확률이 저는 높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공고 앞은 살짝 막힐 것 같습니다. 그래도 공고를 뻥 뚫리고 있으니까 일조량은 충분히 확보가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이쪽 앞으로는 지금 애매합니다. 좀 전원주택이 있긴 하지만 대체적으로 좀 적습니다. 이쪽 그러니까 자이 앞하고 저기 서현중 근처에도 한 개가 더 있는데 그쪽보다는 확실히 세대가 적긴 적습니다. 저희가 홍골지구 답사 갔을 때도 이쪽은 확실히 세대가 적더라고요. 그래서 들어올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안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저희 아직도 확신은 못 하겠는데 뭐 들어올 확률도 있습니다. 어쨌든 공고랑 예고 쪽 전망은 확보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일조량이 어느 정도는 확보가 됐다라고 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동호수 배치도입니다. 뭐 다른 건 없고요. 뭐 최고층은 27층이고요. 네, 필로티 세대도 좀 보이고 있습니다. 네, 평면도 보시겠습니다. A타입입니다. A타입. 네, 딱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옆으로 바로 욕실이 있습니다. 공용 욕실이 있고요. 네, 방 두 개가 연달아서 있고 당연히 붙박이장 들어갑니다. 알파룸이 들어가는데요. 알파룸을 없애고 팬트리를 넣은 옵션도 있고 그리고 팬트리를 더블로 두 개를 복도 팬트리까지 넣은 옵션도 있습니다. 매매나 전세 들어가실 때 이거 꼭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실이 있고 당연히 욕실, 안방이 있고 안방도 지금 뭐 전형적인 구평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뭐 긴 말 필요 없을 것 같고요. 바로 시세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그래도 아이파크가 많이 오른 점을 좀 이렇게 생각하셔야 될 것 같거든요. 네, 이쪽이 지금 홍골지구가 완전 핫해가지고 되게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좀 가격이 좀 비싼 점은 좀 이렇게 생각하셔야 될 것 같고요. 뭐 전세는 그래도 돌려받을 돈이니까 그나마 낫지만 매매는 지금은 좀 때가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A타입 지금 매매는 6억 4,200에서 6억 6,200 정도 부르고 있습니다. 전세는 3억 7천에서 5억 3천까지 아주 다양한 폭을 보이고 있는데요. 전세가율이 지금 56%에서 83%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매매가의 56%에서 83%가 전세값이란 겁니다. 네. 싼 건 아니죠. 저는 전세가율이 한 60% 정도면은 추천드리고 싶은데 83%는 살짝 좀 너무 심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월세는 별로 없는데 월세는 또 저희가 또 특정한 시세를 알려드리기가 어려운 게 워낙 폭이 넓다 보니까 알려드리긴 어려운데 일단 지금 뭐 반전세 같은 경우에는 뭐 2억에 80, 뭐 3억에 70 정도 가고 있고 월세는 5천에 130 정도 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뭐 3천에 150도 있고요. 뭐 5천에 120, 네. 그래서 가장 지금 많은 게 5천에 120 정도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요. 이게 과연 적당할지 그게 문제입니다. 일단 좀 월세도 비싸죠. 120만 원이면. 네. 그래서 월세는 추천 안 드리고요. 목돈이 있으시다 하시면 전세, 아니면 너무 목돈이 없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월세를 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매매는 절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네, B타입입니다. 뭐 크게 달라진 건 없고요. 지금 알파룸이 좀 막혀 있습니다. 좀 답답하겠네요. 그리고 다용도실이 좀 위치가 살짝 달라진 점 빼고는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 아, 그리고 드레스룸이 살짝 또 좁아졌네요. 이 점 좀 아쉽습니다. 여기도 지금 매매가 별로 없습니다. B타입은. 네, 전세만 좀 있고요. 매매는 없는 상태입니다. 현재로서는. 왜냐면은 일단 세대수가 26세대밖에 안 됩니다. 네, 아까 101동 4, 5라인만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래서 좀 이렇게 물건은 좀 적습니다.
예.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려고 합니다. 좀 빨리 끝난 것 같습니다. 세대수가 적다 보니까. 그래도 뭐 좋은 아파트인 것 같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꼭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매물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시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컷, 컷, 수고하셨습니다.